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셉입니다. 요즘에 메이크업을 너무 손 놓고 있는 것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메이크업 살짝 해봤는데요. 오늘 어디 나갈 건 아니지만 조금 갖춰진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이렇게 준비해봤답니다. 앞으로 메이크업 자주 하면서 영상 찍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랜만에 파운데이션 꺼내봤습니다. 한 두 번 정도 펌핑해서 손등에 덜은 다음에 양 조절을 하는 거죠. 손가락으로 조금씩 찍어 바르면 골고루 퍼트려 바를 수 있어요. 이 머리를 고정하고 메이크업을 했으면 참 좋은데 귀찮은 건가 저는 그냥 메이크업 하거든요. 머리는 제일 나중에 말리는 걸로. 그리고 나서 퍼프로 잘 퍼트려 줍니다. 커버력이 굉장히 좋은 제품들은 두껍게 발릴까 걱정되시는 부분이 있을 텐데 골고루 퍼트려서 찍어 바르면 무겁지 않게 잘 바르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리고 브로우를 그려줄게요. 끝부분 위주로 일단 먼저 길이를 조금 길게 늘려주고 살짝 둥근 모양으로 아치형 느낌으로 눈썹을 그려줍니다. 적당히 연한 색깔이라 자연스럽게 잘 그려지더라고요. 이 제품 진짜 괜찮아요. 자, 쉐딩을 좀 해줄게요. 이건 아이 팔레트인데요. 아이 팔레트에 있는 색깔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코 쉐딩 살짝 넣어주면서 눈 쉐딩까지 자연스럽게 넘어갑니다. 조금 더 진한 색으로 눈에는 레이어링을 해줄게요. 이렇게 끝쪽 위주로 아까 넓게 발랐던 거에 비해 조금 범위를 좁혀서 앞과 뒤를 길게 늘려주시면 됩니다. 언더도 살짝 그려줘서 눈을 조금 더 또렷하게 표현해 줄 거예요. 자, 자세히 보시면 코 쉐딩 하는 거랑 눈 음영 그리는 거랑 브러쉬를 다르게 썼죠? 어차피 다 비슷한 음영 컬러이기 때문에 섞어 쓰셔도 무방하지만 저는 살짝 다른 툴로 표현해 봤습니다. 자, 이렇게 젤 펜슬 아이라이너로 눈의 점막만 살짝 채워주시고요.
아이라인을 끝에만 살짝 일자로 살짝 빼줬어요. 끝에가 너무 또렷하면 인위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손으로 살짝 블렌딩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립은 립밤으로 혈색만 찾아줍니다. 이게 적당히 붉은기가 돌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냥 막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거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. 또 립밤 형태라 입술 보호도 되고 일석이조죠. 블러셔는 조금 복숭아빛이 나는 블러셔를 저는 자주 사용하는데 이게 그렇게 두드러지게 티가 잘 안 나서 자연스럽게 블러셔 할 수 있습니다. 이걸로 생기 마저 더해주고요. 자, 이렇게 하면 오늘의 메이크업도 끝! 머리도 좀 하고 재킷 살짝 걸치고 올게요. 오늘은 약간 데일리스러운 메이크업 해봤는데 여러분들께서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그러면 또 다른 영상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지요. 여러분 안녕!